제시 잡고. 대상자 예진이 빠지고 공대 앞으로 붙어요. 생존 집중. 공대 풀피 만들어줘. 질단 생존 있어. 뻥. 봐. 힐업하고. 어민이 그 쫄생 힐 좀 봐주고 예진 올 때까지만. 자, 먹이 먹으러 가고요. 여기 생일 신경 써줘 쫄탱. 먹어서 모시고요. 공대 저는 딜컷. 딜컷. 제시 잡고 이동. 뒤에 좀 천천히 할게요. 코야 돼. 좀. 완전 바라봐 그냥. 지금 보스 딜 하지마. 계속 빠. 필요하다고 대상자 빠져. 공대 나머지는 중앙으로.
이거 맞아줘야 돼요. 맞아줘. 빠지지 말고.
필자 생존기. 좋아 힐업. 엄청 야 힐업. 어 대상 타임. 자, 먹이 줄게.
다시 고기예요.
고기 드시고. 아버지 하나 한 번만. 하나. 자, 공대 딜컷. 딜컷. 공대 질당 올리고 생존기 컷. 딜컷. 딜컷. 마무리 준비 마무리. 엑스 미드 해줘요.
자, 위저 딜. 어, 어, 그래. 머리 잘, 위치 잘 잡아줘요. 대상자 빠질 준비. 대상자 빠지고 나머지 노란색 빠르게 와. 트랙에서 바람을 딜 힐 올려. 힐 올려. 좋아. 너무 좋아. 돌격 준비. 대상자 빠지고 나머지 중.
중앙으로 나머지.
힐 올려. 아, 힐 올려. 어?
허약 안 풀리셨나? 왜 죽었지?
아니, 받기도 전에 죽었는데.
아, 탱이 그냥 죽은 거구나.